공개 연애를 선언한 화끈한 커플, 배우 김옥빈과 스키조의 리더 허재훈이 또 한 번 한 무대에 섰습니다. 3일 오후 서울 홍대의 한 공연장에서 열린 스키조의 앨범 발매 기념 스페셜 콘서트 현장. 공연 전 멤버들은 김옥빈이 무대에 설 것을 예고했는데요.
김옥빈 씨하고는 이제 옥빈 씨하고는 이제 바보버스, 삐삐롱스타킹의 바보버스를 또 스키조식으로 리메이크를 해가지고 재밌을 거예요. 어우, 매우 재밌을 겁니다.
약속대로 스키조는 마지막 무대를 장식할 특별 게스트로 허재훈의 연인 김옥빈을 초대했습니다.
<laughs> 마지막 곡 들려드릴 곡은 펜타포트에서 대미를 장식했던 불러볼까요?
일단 옥빈 씨.
나와주세요.
김옥빈! 김옥빈! 김옥빈!
팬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 속에 등장한 김옥빈. 불타는 듯한 핑크빛 머리는 여전했는데요.
무대에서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마지막 곡인데.
떨립니다.
<laughs> 오늘은 키스 없을 거예요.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락 특유의 강렬한 사운드 속에 몸을 맡긴 두 사람. 키스는 없을 거라고 했지만 노래가 끝나자마자 김옥빈은 허재훈의 뺨에 입을 맞췄는데요. 여전히 뜨겁게 열애 중임을 만천하에 알린 김옥빈과 허재훈. 앞으로도 팬들의 기대 속에 예쁜 사랑 키워가길 바라겠습니다.